오늘부터 요한복음을 통해서 특별 새벽 기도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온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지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순교를 했습니다만 사도 요한이 전승에 의하면 기름감에 던져져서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만 끓는 기름에서 그야말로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서 살아난 것처럼 끓는 기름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으로 더 이상 자기들이 인위적인 힘으로 죽이는 것이 큰 문제가 되겠다 싶어서 밧모섬으로 이제 유배를 보내고 거기에서 이제 요한계시록을 쓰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천수를 다 누리면서 이제 주님 나라에 간 분이 이제 사도 요한입니다. 그래서 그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사도 요한 보고 보라 내 어머니라 함으로써 그 마리아를 봉양할 것을 부탁하셨고, 그래서 이 요한이 에베소, 터키의 지금 에베소 지역에 그 요한 기념교회가 있고 거기에서 참 놀랍게도 마리아의 집터도 발견됐습니다. 그 집터를 발견한 것도 어떤 수녀가 꿈을 꿨어요. 그래가지고 그 지역이 흙으로 덮여 있었는데 그것을 책으로 썼고 한 번도 터키 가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발굴해 보니까 정말로 거기에서 그 마리아께서 살던 그런 흔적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에베소에서 요한복음을 기록하였다. 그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로서 이 복음서를 기록했는데 그 끝부분에 요한복음 21장 20절에 보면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품에 의지하던 사랑하는 제자가 요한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자기 자신을 그 얘기 표현하고 24절에 보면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그럼으로써 요한복음의 저자성에 대해서도 또 다른 이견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본문을 우리는 확고하게 믿는 그런 입장에 있는 복음적인 그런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에 대해서 이제 의심하지 않습니다. 기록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단도 희한하게 그 두 종류가 있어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이단이 있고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는 이단이 있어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이단이라는 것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좀 열등하다고 얘기하는 그런 이단이 여호와 증인이라든지 뭐 뉴에이지 운동이라든지 또 이 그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에는 구약의 말씀만을 믿는 에비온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신성을 조금 부정하는 그런 종파들이 이미 수천 년부터 이렇게 내려오고, 그 반대로 예수님이 인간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그런 이단도 있어요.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서 우리 죄를 속량하셨는데 그것을 부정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가짜라는 거예요. 그게 영지주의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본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것은 가짜 현상이다. 가현설주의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것도 이단이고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는 것도 이단이고, 우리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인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게 참 신비한 일입니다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하나님의 아들은 유대적인 그 관습으로 아들은 아버지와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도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하니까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서 치려고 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선언입니다. 내가 하나님이라는 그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이 돌을 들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 듣기에 이제 좀 우리 동양적으로는 뭔가 차이가 있는 것이 생각하지만 유대인들은 최대한 그 사람을 그 사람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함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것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주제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믿으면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약 먹는 것도 중요하고 불로초 구하러 다니는 것도 그것도 노력이 가상하다고 할 수 있는데, 생명을 얻는 길은 저 산과 들을 헤매고 산삼캐고 불로초를 얻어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동방삭도 삼천갑자를 살다가 결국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영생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 영생이 있습니다. 그걸 믿게 하려 함으로. 그리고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와 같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강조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외적인 사건보다는 그 의미를 강조하는 그 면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어느 면으로는 가장 철학적이고 가장 동양적인 그런 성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는 신성과 영적인 의미가 특별히 부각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 이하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쫓아다녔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니까 빵의 문제가 해결됐다 해서 예수님을 쫓아다녔는데, 그것은 참 놀라운 은혜지만 육적인 양식이죠. 빵 아무리 먹어도 그것으로 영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표적으로 삼아서 영원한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신 표적을 통해서 영원한 건강이 있는 천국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표적이 돼야지 그 자체가 절대 가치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면 시험에 드는 것이죠. 빵은 절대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하여 그 단계를 딛고 위로 향한 생명길로 치솟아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쓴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도 분명하게 표적으로 받은 그것을 삼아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자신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선언하는 것이 요한복음에는 7가지 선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라고 합니다. 7가지. 그래서 나는 무엇이다. 영어로는 I am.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 나는 누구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은 빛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에는 나는 양의 문이다. 예수님 이외에는 양의 문이 없는 것이죠. 10장 11절에는 나는 선한 목자다. 11장 25절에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14장 6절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15장 1절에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 예수님이 포도나무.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열매를 많이 거둬야죠. 가을이 되고 그러면 씨앗을 뿌렸는데 30배, 60배, 100배로 거둬야 되고, 과일나무에도 그야말로 사과나 배, 감 그런 것이 탐스럽게 풍성하게 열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를 맺는 그 방법은 우리가 열심히 진액을 끌어들이고 뭐 햇빛을 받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포도나무로 이므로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럼 무엇으로 붙어 있느냐? 말씀을 붙잡고 붙어 있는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붙잡고 있는 것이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음으로 그 예수님의 진액이 우리에게 흘러오면 포도나무가 그와 같이 뿌리가 양분을 끌어들이고 햇빛이 비치면 그 잎사귀가 광합성 작용을 해서 저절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참 포도나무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포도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뭐 너무 이 힘을 기울이고 온갖 것 그렇게 애쓰고 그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삶이 되면 저절로 열매를 맺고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7가지 수많은 표적을 행했습니다만 요한복음에는 7가지 아주 정선된 간추린 표적을 이제 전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진행해 나갈 것이지만, 첫 번째 표적은 가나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삶의 질이 바뀌는 삶. 예수님을 믿고 삶의 질이 변화되는 복을 얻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무미건조하고, 물론 맹물도 참 좋은 것이죠, 생수가. 그러나 어쨌든 포도주는 맛이 있고 그것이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거예요. 사사기에 있는 것처럼 포도나무가 내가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인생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 맛 하나도 없다. 넌 참 재미 하나도 없고 무미건조한 인생이다. 참 그 사람 모욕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는 곳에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있고 생명의 즐거움이 있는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질이 바뀌어요. 38년 된 병자가 치료를 받았어요. 주님은 시간을 초월해. 내 인생 38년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끝났다. 그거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38년 된 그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가 치료를 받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왕의 신하의 아들이 멀리 떨어져 있는데 가라, 내 아들이 나았다 하니까 그 사람이 참 놀랍죠. 그냥 믿음으로 돌아갔는데 집에서 하인들이 나와서 치료받았느냐 하니까 나았다는, 공간을 초월하는 주님의 능력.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고, 그런 것들이 이제 7가지 정선된 표적에 이제 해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1장 1절부터 5절까지 보는데 1장 1절부터 18절까지가 서언입니다. 서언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서 말씀하는데, 서언 1장 1절부터 18절 가운데 특별히 5절까지 우리가 이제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1장 1절과 2절은 로고스가 말씀이란 뜻입니다. 따라서 로고스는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잘 아십니다만 이 로고스는 말씀이고, 우리가 또 레마라는 그 단어도 알죠. 로고스나 레마나 다 말씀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특별히 이제 생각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특별히 강렬하게 부딪힌 말씀을 레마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기록된 말씀은 로고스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로고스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 태초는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태초보다 오랜 태초입니다.
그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아득한 태초에 하나님과 말씀이, 그러니까 처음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이지 후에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과 말씀이 함께 있고, 또 여기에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만 성령님이 함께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님, 성령 하나님, 원래부터 그렇게 태초부터 계셨고, 그 태초에 한참 얼마나 시간이 됐는지 모릅니다만 그 또 후의 태초에 천지를 만드시고 창조하시는 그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행함으로써 비로소 인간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창조에 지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천사는 창조 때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런 이단에서는 예수님은 그런 천사 중의 한 분이고 가장 높은 천사라, 아무리 높고 높은 천사라 할지라도 천사는 피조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여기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그것은 하나님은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씀도 있으시고 성령도 계시고 사랑도 있고, 그것은 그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이라는 그런 서로의 교환적인 그런 표현은 이제 조금 그건 이제 삼가하는 그런 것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말씀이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제 우리는 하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고 이 말씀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이다 하는 그런 표현은 어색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태초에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말씀이 이와 같이 계시고 그 말씀이 이제 드러나서 행하기 시작한 것이 창조의 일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말씀에 대한 그런 창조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말씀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말씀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시편 33편 6절에 보면 야훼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러므로 말씀이 예수님이고 예수님께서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이 만물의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소유권을 여기에서는 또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지 만물이 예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이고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물이 잘못 타락해서 각기 자기가 주인이라고 하고 또 피조물의 하나인 사탄이 자기 것이라 주장해서 세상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있는데 그 만물을 회복하는 때가 예수님의 재림이요 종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일정 기간 동안 그 사탄이 세상을 주관하는 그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그러나 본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므로 하나님께서 일정 기간 월세를 줬든지 전세를 줬든지 하는 그 모든 것을 회복하고 그것을 이제 일정 기간 동안 그 사탄에게 넘어간 것은 그 원인이 뭐예요? 죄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마귀가 그 소유권을 주장하고 죄가 있는 사람이 마귀가 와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그러나 그 죄의 문제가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받음으로 해결되었기 때문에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마귀가 힘을 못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죄를 지면 또 걸려들죠. 그러니까 또 회개해야죠. 그러나 이제 모든 죄들이 청산되고 불못에 던져지고 사탄도 불못에 던져지면 모든 소유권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영원토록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요한계시록의 가르침이고 그 회복의 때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우리가 조금 고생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은 후에도 고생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이 모든 것이 회복이 안 돼 있어요. 회복이. 그러니까 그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하셨은즉 알파인즉 오메가로 이루실 것이다. 그렇게 믿으면 우리에게 기쁜 날이 반드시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물이 지은 것이 그 말씀으로 지었는데 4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래서 말씀이 생명과 빛을 만드신, 말씀이 생명과 빛이다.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만물은 어때요? 생명이 가득한 거예요. 그리고 어둠이 없고 빛이 가득한 거예요.
우리가 그 말을 많이 하고 또 그런 소원도 가끔 갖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우리가 한번 솔직하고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말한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겠는가? 아마 벼락치고 난리 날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수하게 쓰러져 죽을지도 몰라요. 우리의 말하는 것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셨어요. 말씀으로. 그런 그 모든 말씀으로 이 천지와 만물이 막 지어졌어요. 그런데 그것이 보시기에 좋았다. 이건 위대한 선언입니다. 우리는 우리 말대로 해가지고 좋은 일이 날지 아니면 정말로 제발 입 좀 멈춰달라고 그렇게 할지 확신이 없고 자신이 없을 수 있어요. 사람이 욕할 때가 있는데 욕하는 대로 됐다가는 다 자빠지고 뒤집어지는. 어휴, 그거 되겠어요. 그죠? 차라리 지구를 떠나라. 그러면 수없이 막 사람들이 지구를 떠나서 휴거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죽어버리는 거예요. 지구를 떠나서. 하나님은 선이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절대 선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냥 말씀하는 대로 하늘이 땅이 창조되고 물고기가 창조되고 모든 것이 지어졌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하나님의 보시는 눈하고 우리 눈하고 얼마나 선함과 좋은 것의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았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위대한 존재. 하나님이 마지막 인간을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원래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반드시 좋으리라는 보장도 없고 근원적으로 생명의 말을 하는지 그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나오는 말이 죽음의 말인지 생명의 말인지. 예전에는 그 어떤 사람이 이제 굉장한 그 재벌이죠. 그래가지고 정경유착으로 그 붙잡혀 가는데 입을 열지 않아요. 내가 입을 열면 많은 사람이 다친다는 거예요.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파괴와 멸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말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어느 면으로는 감사하게 생각해요. 우리가 그만큼 절대 선과 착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말하는 것을 조심하고 더 항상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말을 항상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그건 좋은 것이 돼야죠. 나쁜 생각 가득하는데 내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이루어지기로 하는 나쁜 것이 그럼 가득하고 온갖 파괴가 부정과 음란과 방탕과 그런 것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안에는 무엇이 있어요? 생명이 있다. 따라서 하세요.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말씀에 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빛이 없고 우리 마음이 어두우면 무엇을 찾아야 되겠어요? 성경을 찾아야 돼요. 성경은 빛입니다. 성경에 생명이 있어요. 지금 무등산 가거나 지리산 가서 산삼 캘 필요 없어요. 성경을 캐. 성경에 산삼이 있어요. 성경에 생명이 있고 성경에 치료가 있고 성경에 어두움과 우울증과 모든 것을 쫓아내는 빛이 있습니다. 말씀을 붙잡으면 삽니다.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세상의 어떤 것을 붙잡아도 생명이 없어요. 그리고 말씀이 우리 속에 비치면 우리 속에 어둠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여기 5절에 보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깨닫지 못한다는 그 의미로도 해석하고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어둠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비치면 물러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내 마음의 어두움이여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거 얘기해요. 그 빛이 비치면 그 어둠이 이길 힘이 없어요. 이길 힘이 없어요. 그런데 워낙 그 어둠이 우리 속에 그와 같이 찰싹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마음의 부정적인 생각이 떨궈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 그 양은 냄비에 그와 같이 라면 계속 끓이고 또 씻지 않고 또 끓이고, 그러니까 자취생이 그 냄비 하나 있으면 거기에서 물로 한번 헹겨가지고 끓여 먹고 또 그냥 거기에다 물로 한번 헹구고 끓여 먹고 해가지고 그거 때가 쩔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어둠이 우리에게 붙어 있어요. 그러나 빛은 그 어둠을 쫓아냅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의 빛을 주장해서 우리 마음의 어둠이 다 떨어져 나갈 때까지 끈질기게 믿고 전진하면 우리는 반짝거리는, 어머니가 오면 그 양은 냄비를 깨끗이 닦아가지고 빛이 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빛난 영혼이 될 줄로 믿습니다.